게임 참 어렵네. 아, 맞다.
예, 뭐야,
이거를 그 소개 영상에서 못 알려드렸는데, 그 파밍 게이지 스킨도 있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너 어떻게 됐냐?
일단 권총은 안 먹을게요. 내가 먹으려는 권총은 저게 아니야. 그리고 뒤돌아서 사람을 잡아야겠는데, 뭐야? 들킨 줄 알고 나갔나 보네? 잡으려고 그랬는데. 그럴 수 있죠. 권총이 웬만하면 글록을 가져갈게요. 아직 글록을 못 보여드렸으니까 수류탄도 먹고요. 내가 지금 이거 고집하다가 몇 판을 찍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오늘 임다희 씨도 거의 동기 등장 세계 2등이거든요?
가뜩이나 요즘 다른 게임 하느라 에임 상태도 해이해졌는데 여기에서 이거 고집하느라 사람이 아주 절로...
민혜성 씨에 이어서.
아니네요.
민혜성 씨가 동기 등장 1등이고,
쪘다가 던져서 들어가면은 야 이거! 예, 이럴 줄 알았어. 안 하고 말지.
민혜성 씨가 동기 등장 1등이고, 그다음 임다희 씨가 씨,
저쪽으로 사람 가지 않을까요? 지금 여기 사람이 두 명인데 소리 듣고 센스 있게, 센스 없다. 내려갈게요.
삐졌어?
얼른 나오실래요? 현기, 야 뭐야 어디야?
삐졌어? <laughs>
그걸 또 맞아버리네.
고백할 때까지 4개월 남았다고?
어디에서 쏘는 거죠? 사운드는 안 나왔으니까 저쪽 위쪽이네.
4개월이면은 내년 1월이네? 아, 10년 되자마자 고백하는 거야?
아 뭐야, 쟨 또 왜 저기 있어? 너 언제 거기 갔냐? 어? 또 뭐 누구 쫓아오고 막, 어? 어?
나 지금 여기서 그냥 뼈 때리고 싶거든?
나이스.
부정한 뼈 때리고 싶거든, 여기서.
빠르게 A상가 들어갈게요.
어?
아니, A상가에도 사람 들어왔어.
어차피 그때 뭐 한다 해도 뭐 가능성이 있나 싶어가지고.
A상가 go! 사람 죽는다. 2, 3, 뛰어, 뛰어, 뛰어.
어디 먹어라.
이건 또 안 갈 수가 없지.
야, 이제 일자 확정 좀 해라.
꽁킬 아닙니까?
또 1패 추가시키지 말고.
먹고, 어디에서 죽은 거예요? 5층 주변인가? 여기네.
뭐야 이거.
슈가.
나이스.
Yes, please.
던파충이래요. 확인.
아, 또 때렸나, 너무?
샷건 탄약은 또 채워졌네요.
아, 그럼 나 이제 직하면 돼, 그냥?
Good. 이 판에 사람이 되게 빨리 사라지는데
아버님 나이스. 모르는 애라 해야지.
아직 일자에도 있지 않을까?
알파야.
갈까요? 일자? 안 가, 안 가, 안 가.
왜?
일자를 왜 가, 내가.
내일 학원 숙제 체크하면 돼?
여기 갑시다.
교체하면 돼?
나머지 두 명이 다 여기 있으면 좀 곤란한데. 안 곤란해요.
학원 교체하면 돼요. 어차피 물리치료 받으러 가요.
쭉쭉 내려갑시다. 쭉쭉.
저기, 저는 가끔가다 이제 한 번 째는 건데 아주머니 맨날 째잖아요.
나가시네. 여기. 나이스.
이해됐냐? 아, 미안.
아이쿠, 아이쿠.
원래?
잘못 던졌다.
아, 아직까지 모범생이야.
요 앞에 시체를 다 안 털었지 싶은데. 그쵸?
아, 지금까지 모범생.
아니면은 인식표만 털었거나. 그러네요. 이거 UI도 한번 봐야겠다.
그러면 그거 모평 잘 보셨나요?
딱히 UI는 바뀌는 게 없고. 근데 문제는 4킬. <laughs> 사는 것도 다행이죠 뭐.
와, 개센데, 씨발.
녹화 종료.